싼타페 신차 구매하신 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필수 차량용품 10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계기판 디스플레이 화면 보호 필름. 다양한 상황에서 디스플레이 액정을 보호해준다. 두 번째, 자동차 트렁크 풀커버 매트. 차에 짐을 실을 때 차량 손상 예방과 차박할 때 폭신한 쿠션감을 보여준다. 세 번째, 차량 시트바닥 방수 매트. 오염물 방어와 세차를 할 때 시트바닥을 깔끔하게 유지해줄 수 있다. 네 번째, 차량 대시보드 논슬립 커버. 대시보드의 먼지 흡수와 dress up용으로 신차 구매한 분들에게 필수 용품이다. 다섯 번째, mud flap 머드가드. 타이어에서 튀는 진흙 이물질을 차량에 다이렉트로 데미지를 주는 걸 예방해준다. 여섯 번째, 차량 내 보관함과 컵홀더 먼지 방지 패드. 아쉬웠던 공간에 공간 분할을 해주는 녀석과 먼지가 내려앉아도 청소하기 쉽게 도와주는 녀석들이다. 일곱 번째, 트렁크 러기지 스크린. 트렁크 내부를 보호하고 도난 방지에 도움을 주는 용도와 지저분한 트렁크를 보이지 않게 가려준다. 여덟 번째, 트렁크 스크래치 보호 플레이트. 짐을 실을 때나 짐을 내리는 동선 중에 취약한 부분의 데미지를 막을 수 있다. 아홉 번째, 그릴 메쉬망. 운행 중에 전면 그릴량에 들어오는 이물질을 막아주는 용도로서 많은 인기가 있는 녀석이다. 열 번째, 자동차 내부 장식 커버. 카본 패턴으로 차량 내부에 밋밋했던 부위에 고급감을 한층 더 느끼게 해주는 용품이다. 이렇게 싼타페 신차 구입 시 많은 사람들이 필수로 구입해 만족하며 쓰고 있는 품목 10가지를 추천해보았다. 상품링크는 뎃글란에 있습니다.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시다면 카페링크에 다양한 품목을 정리해 놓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기에서 다 사자 요다사였습니다.